자, 세아 씨.
재밌네. 나 약간 막 오 일밖에 없고 이러니까 쭈뼛쭈뼛 하다가 끝날 줄 알았거든.
응.
<laughs> 근데 재밌네.
응, 재밌다. 내일 메시지 넣을 때쯤 되면은 내가 봤을 때 뭔가 좀 그래도 관계가 좀 돼 있을 것 같아.
음.
그리고 난 내일 밤 되면 나도 좀 노선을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.
둘째 날은 좀 그 삐진픽인 것 같고.
아니야, 근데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세아 씨는 강원 씨가 남자로서 매력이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.
음. 음.
잠깐, 잠깐.
네?
방금 엄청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
뭐요?
이거 세아 씨 일단 갑니다. 세아 씨 일단 가고 그래서 제작진이 미션을 뒤에 준비했는데 국희라고 했죠?
네.
국희. 국희가 다른 사람과 데이트하기 미션을 줄 겁니다.
아,
거기서 흔들리는 사람이 발생해요.
아.
여기까지는 정방으로 갈 수 있어요. 세아 씨는 강원 씨입니다.
아 근데 표정이 항상 모르겠어.
세아 씨?
음.
안 입을까요, 이거?
어, 안 입을래. 마지막 그냥.
나는 세아 씨가 다시 마음이 돌아온 것 같아. 강원 씨가 이제 눈싸움 만들러 가면서 좀 짜증이 났지만
잘 챙겨줬어.
어, 강원 씨의 이제 매력이 많이 돋보이는.
와, 아니, 이런 말 하기 좀 이른가? 둘이 나가서도 사귀면 어떨지 궁금해. <laughs>
이 둘은 이렇게 좀 안전하게 갔으면 좋겠어요. 더 이상 눈싸움 만들러 가지 말고. 그래, 다시 돌아왔어.